죄인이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에 나아가는 것은 절대적으로 중보자를 필요로 하는 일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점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대제사장의 존재를 설명하고 주님은 대제사장하고 비교할 수 없는 큰 대제사장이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과거에도 대제사장 아론의 후예들이 쭉 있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분과 그 대제사장과 비할 수 없는 예수님께서 완전한 크신 대제사장이 되셔서 중보자가 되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먼저 대제사장의 조건과 자격을 말합니다. 4절에 보면은 그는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한다. 그러니까 자기가 자원해서 대제사장이 될 수 있는 건 아니죠. 근데 북왕국 여로보암이 북왕국이 이제 세워진 후에 여로보암이 했던 일은 무엇입니까? 자원하는 사람은 아무나 제사장이 되게 했고 레위인이 아니라 아무나 이 자기가 만든 그 베델과 단에 만든 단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아니죠. 그러니까 그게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내가 자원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종들이 제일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소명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대제사장하고 이 목사는 전혀 다른 것이죠. 그러니까 대제사장은 그렇게 스스로 영광을 취한 것이 아니다. 존귀를 취한 것이 아니다. 세움을 받아야 한다. 그렇게 말하고 또 하나는 2절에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이는 인간이기 때문에 자기가 인간이 아닌 존재로서 대제사장이 된 게 아니라 똑같은 인간으로서 대제사장이 되었기 때문에 그 연약하고 넘어지고 범죄하고 그런 사람들을 이해할 수가 있다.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이 비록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지만 자기도 연약한 사람이니까 3절에 백성을 위해 속죄제를 드린 것 같이 또 자신을 위해서도 드리는 게 마땅하다. 자기를 위해서도 제사를 드려야 하는 사람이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시냐? 그리스도도 스스로 대제사장이 되시겠다 하는 것이 아니라 5절에 보면 또한 이와 같이 라고 하면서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오늘 내 아들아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이렇게 그를 세워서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이건 성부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 세우셨다. 임명을 받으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아라고 말하는 것은 아론의 계열에 속한 것이 아니라 아론보다도 훨씬 더 위, 그러니까 아론은 레위 지파에게서 나왔다면 그 레위 지파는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인데 멜기세덱은 아브라함 이전에 있었던 그 족보도 없고 정말 불가사의한 인물이죠. 근데 그 불가사의한 인물은 결국 이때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성경에 등장시키시는 분이죠. 그러니까 실존 인물이지만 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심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그 계열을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대제사장으로 세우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아론과 그 후예들은 전부 다 연약한 존재여서 연약한 사람들을 이해하고 용납할 수 있었다 그랬는데 6절에 보면 7절에 보면 그는 육체를 입고 계셨어요. 연약한 분이었어요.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깊은 기도를 통해서 십자가를 감당할 수 있는 평안을 주셨고 이것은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누렸던 영광을 주님께서 바라보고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다라고 나중에 히브리서가 쓰는 이야기와 같은 것입니다. 이 결정적인 시간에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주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주권적인 목적과 뜻 앞에 자신을 완전한 순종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외하는 그 경건으로 완전히 순종하시는 그런 것을 우리에게 드러내셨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신 것은 8절에 말하기를 그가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순종의 필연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순종의 절정이었습니다. 이 뒤에 9절에 순종으로, 그러니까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 온전하게 되셨다. 그럼 예수님께서는 온전하지 않으셨던 적이 있는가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게 되셨다는 것은 이 받으신 고난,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대제사장으로서의 완전한 자격을 얻으셨다라고 히브리서 기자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완전한 대제사장, 우리를 위해서 대신 벌을 받으셨고 우리를 위하여 모든 그 자리에 서셨던 주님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삶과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의 대제사장과 구세주가 계시기에 온전하게 되셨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9절은 그 뒤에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보통은 자기를 믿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이 되시고 라고 쓰는데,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이것은 행위의 구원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서 기자는 성경 전체가 그렇게 말하고 있으나 히브리서는 유난히 믿음과 순종을 번갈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순종은 다른 단어가 아니에요. 똑같은 것이에요. 참된 믿음은 순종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얘기하는 순종은 또 한순간에 어떤 큰 순종을 탁 해서 뭔가 영적으로 어떤 사람이 된다 그런 얘기가 아니고 그런 건 없어요. 이 순종은, 이 믿음의 순종은 지속적이고 인내하는 순종입니다. 계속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평생 동안에 그런 믿음의 그 두 요소, 하나는 인내하는 것이고 하나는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두 요소. 히브리서 전체를 여러분들이 읽으시면서 이 부분을 놓치면 핵심을 놓치는 것이에요. 믿음은 두 요소가 있는데 인내와 순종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합당한 대제사장, 온전한 대제사장이 되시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더 이상 자세하게 설명할 수 없다는 얘기를 11절에 하죠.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가 어렵다. 이 듣는 것이 둔하다. 말하자면 너희가 무지해서 내가 말을 하고 싶은 게 많으나 말을 해도 못 알아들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근데 여기 둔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어떤 뜻인가 하면 게으르다 그런 표현이에요. 6장 12절 한번 보세요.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다. 이 게으르지 아니하고, 이 게으르다는 말이 여기 11절에 쓰여져 있는 둔하다 하는 말하고 본래 같은 말입니다. 헬라어로는. 그러니까 둔하다. 그러니까 너희가 배우는 일에 게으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배우려고 하지 않는 사람에게 가르치는 것은 참 힘듭니다. 학교 선생님들이 힘든 게 아마 그런 것일지 모르겠어요. 공부 안 하려고 하는 학생들을 공부를 시키려고 하니까, 성적을 올리려고 하니까 힘들 그런 분들이 계시겠죠. 그와 비슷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배우는 일에 게으른 태도를 가진 사람들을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12절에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그러니 세월은 흘러갔는데 여전히 어린아이인 것이죠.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런 책망을 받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주일날 밤에 어떤 생각이 나면, 내년에 말씀을 우리가 교리 공부를 좀 잘하고 내후년에는 좀 더 잘하고 그 다음 2018년에는 좀 더 잘하고 그래서 좀 이렇게 단단한 식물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다. 이제 그런 바람을 가져봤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을 다시 보면서 참 우리가 때가 오래 될 때 우리가 장성해서 단단한 식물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서야 한다. 늘 그 자리에 이 책망이죠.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그저 어린아이 같은 그저 그런 설교, 어린아이 같은 그런 정말 풍성한 복음이 얼마나 풍성한 것인데 그것을 그저 이렇게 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그저 그것만을 떠먹이는 그런 자리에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고 말씀으로 돌볼 수 있고 도와줄 수 있고 그렇게 가야 하는 것이죠. 영적인 무지로 말미암아 그것들을 못하게 되면 13절, 14절에 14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하죠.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다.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다. 참 의의 말씀으로 우리가 교훈을 받아서 의의 말씀을 경험하는 것. 그 뭐예요? 바른 교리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자는 주님이 어떤 분인지 또 주님이 행하신 구원의 사역을 알면 알수록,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에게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자기를 보면 양파 껍질 까도 끝이 없듯이 계속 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 자신을 보면 비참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의 그 신비와 그 은혜와 그 크심을 우리는 점점 더 평생을 알아가고 영원 속에서 천국에서도 영원히 알아가며 그 구주의 은혜를 더 깊이 알아가게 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일평생 해야 하는 일이고, 그렇게 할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게 힘이 생기고 기도가 진짜 깊어지게 되고 그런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생기지 않는다면 우리는 늘 어린아이 같은 수준을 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에 대한 신자의 무지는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하고, 그러니까 교회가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되죠. 자라나지 못하죠. 시간이 흘러도 영적인 어린아이에 머무르게 돼서 그저 늘 똑같은 말씀을 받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의의 말씀을 배우고 경험하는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일에 게으른 사람은 절대로 깊은 기도와 깊은 신앙으로 나아갈 수가 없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받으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 복음의 은혜와 신비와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깊이와 크기를 우리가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그리고 게으르지 아니한, 말씀을 배우는 일에 게으르지 아니한 그런 자리에 서게 하사 우리 교회가 정말 의의 말씀을 경험하고 단단한 식물을 먹으며 장성하여서 감당할 수 있는 우리의 이 세상의 도전 앞에 우리가 얼마나 해야 할, 섬겨야 할 일이 많습니까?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로 세워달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